여러분, 오늘은 우리 밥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채소 깻잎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깻잎 특유의 향긋함은 입맛을 돋우는 것은 물론 건강에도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깻잎에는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칼슘 흡수를 도와 뼈 건강에도 기여합니다. 또한 깻잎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체내에서 비타민 O로 전환되어 시력 보호, 피부 건강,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깻잎의 효능 중 주목할 만한 것은 항암 효과입니다. 깻잎에 함유된 로즈마린산과 루테올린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깻잎 추출물이 유방암, 폐암, 간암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깻잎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깻잎에 함유된 불포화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깻잎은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쌈 채소로 고기와 함께 먹거나 깻잎 장아찌, 깻잎 김치 등으로 만들어 반찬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깻잎을 잘게 썰어 샐러드나 비빔밥에 넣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깻잎은 특유의 향긋함으로 음식에 풍미를 더해주고 영양 밸런스를 맞춰주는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깻잎을 과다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깻잎에는 퓨린 성분도 함유되어 있어 과다 섭취 시 통풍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적정량을 섭취하여 깻잎의 효능을 최대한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함께 깻잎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깻잎의 매력에 더욱 빠져들었기를 바랍니다.